한때는 꿈의 사업, 지금은 빚의 감옥. 도시의 불빛이 꺼지기 시작했습니다. 삼만 개가 넘던 모텔, 지금은 절반이 문을 닫고 있습니다. 그 찬란했던 네온 사인은 왜 이제 도시의 흉물이 되었을까요? 청춘의 해방구였던 곳, 샐러리맨의 안식처, 누군가의 추억과 비밀이 숨어있던 곳. 하지만 지금 모텔은 낭만이 아닌 부채, 기회가 아닌 위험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왜 망했을까? 단순히 유행이 끝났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산업 구조 자체가 바뀐 걸까요? 일. 플랫폼의 더 스마트폰이 만든 감옥. 스마트폰 시대, 손끝 몇 번이면 모든 숙소를 비교 예약 가능. 모텔 사장님들에게 앱은 처음엔 구세주 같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벗어날 수 없는 감옥입니다. 전체 예약의 팔천구십 퍼센트가 플랫폼을 통해 발생. 노출 경쟁 치열 상위 노출비 광고비 급등. 예약 일 건당 수수료 천오백십칠 퍼센트. 앱 내 리뷰 점수에 따라 생존이 결정됨. 결국 손님은 늘었지만 남는 돈은 줄었습니다. 일할수록 적자라는 역설이 시작된 거죠. 이. 소비 패턴의 변화 대실 대신 여행. 예전엔 단골 손님만으로도 수익이 났습니다. 퇴근 후 잠시 쉬고 가는 사람들, 도심 속 피로를 풀던 공간이었죠. 하지만 지금 엠지세대의 여행 키워드는 호텔, 호캉스, 숙소 콘텐츠. 모텔 낡았다는 인식이 강합니다. 게다가 데이트 문화도 변화하면서 대실 수요는 급감. 짧게 머무는 공간에서 머무는 이유 있는 공간으로 바뀐 겁니다. 삼. 부동산 리스크 황금 상권의 역풍. 한때 모텔은 상권 핵심이었습니다. 역세권 번화가 교통요지에 자리했죠. 하지만 지금은 역설적으로 부동산 세금과 이자 폭탄의 중심. 대출 금리 급등 이자 부담 폭증. 상가 공실 증가 주변 상권 쇠퇴. 유흥 감소 인구 이동 지역 수요 급감. 상권이 좋아서 샀는데 이젠 그게 독이 됐다. 도심 핵심 입지가 오히려 고정비 덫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사. 구조적 전환 실패 리브랜딩은커녕 리셋도 못했다. 모텔 낡고 위험한 이미지. 그 인식을 바꾸기 위해 부티크화 리모델링, 호텔형 전환을 시도했지만 리모델링 비용은 평당 천만 원 이상. 정책적 지원도 금융적 유연성도 없습니다. 결국 변화에 올라탄 소수만 생존, 대부분은 부채에 갇혀 정체된 채로 몰락을 맞이했습니다. 숙박업이 아닌 공간업으로 전환. 오피스형, 프리랜서 워케이션룸, 반나절 오피스 렌탈 등. 시간 단위, 테마 단위로 공간 재활용. 리뷰 플랫폼 의존도, 자체 CRM 구축. 앱 광고비 줄이고 단골 고객 디비 확보. 카카오 채널 문자 멤버십 포인트 활용. 정책 지원 세제 혜택 적극 활용. 지방자치단체 리모델링 지원 사업 확인. 공실 전환형 임대사업 소형 오피스텔, 장기 숙박 등. 오만 원짜리 방을 팔면 팔천오백 원이 남는다. 그것도 내 돈이 아닙니다. 이건 단순한 숙박업의 위기가 아닙니다.
플랫폼이 만든 신종 현대판 자릿세의 함정이죠. 사장님들은 말합니다. 손님은 늘었는데 남는 게 없어요. 일할수록 마이너스예요. 홍보를 위해 시작한 플랫폼 광고, 이젠 하지 않으면 망하고 해도 적자인 치킨 게임이 되었습니다. 숙박업이 아니라 플랫폼의 노예가 된 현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이제 손님마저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일. 플랫폼의 더 수수료 광고비 이중고. 오만 원짜리 객실을 팔면 팔천오백 원은 내 돈이 아닙니다. 예약 일 건당 수수료가 천오백십칠 퍼센트. 광고비는 월평균 팔십이만 원. 배달앱보다 십 배 비쌉니다. 예약을 받으려면 노출돼야 하고 노출되려면 광고해야 합니다. 결국 광고를 안 하면 망하고 하면 적자. 플랫폼의 수익은 경쟁에서 나오고 사장님들은 그 경쟁에 피를 흘립니다. 이제 플랫폼은 손님을 데려오는 고마운 통로가 아니라 매달 돈을 상납해야만 하는 현대판 자릿세가 되어버렸습니다. 이. 소비 세대의 변화. 엠지는 모텔을 선택하지 않는다. 지금의 주력 소비층, 엠지세대는 모텔을 어떻게 볼까요? 그들에게 모텔은 낡고 불편한 이미지입니다. 에스엔에스에 올릴 감성 없음. 디자인 트렌드 뒤처짐. 프라이버시 위생 불신. 엠지세대가 원하는 건 잠이 아닌 경험, 숙소가 아닌 콘텐츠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에어비앤비, 디자인 스테이, 테마형 하이엔드 스테이에 지갑을 엽니다. 하룻밤을 자는 공간이 아니라 나를 표현하는 무대가 된 거죠. 삼. 콘텐츠의 시대방이 아니라 콘셉트를 팔아라. 이제 객실은 단순히 크기로 구분되지 않습니다. 내부 콘텐츠에 따라 가격이 달라집니다. 피씨방룸 고사양 게이밍룸, 영화관룸 백 인치 프로젝터, 다이닝룸 소셜 파티형. 같은 오 평이라도 어떤 경험을 담느냐가 매출을 바꿉니다. 일부 숙소는 객실 타입이 열 개 이상. 특색 없으면 생존도 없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그리고 최근 급성장 중인 시장은 바로 소형 하이엔드 스테이. 일 박 오십만 백만 원. 감성 프리미엄 희소성 중심. 가성비 아닌 가심비 세대 공략. 콘셉트 리뉴얼. 방 꾸미기가 아니라 공간 기획. 테마형 영화, 게임, 파티 객실로 차별화. 에스엔에스 인스타 감성 필수 반영. 플랫폼 의존도. 상위 노출 경쟁 대신 단골 디비 확보. 자체 예약 시스템, 카카오톡 채널 구축. 가격이 아닌 가치로. 할인 대신 경험 업그레이드 제공. 스토리텔링, 후기 콘텐츠 강화. 다섯 개짜리 후기 열 개보다 냄새나요. 요즘 세대에게 냄새 하나가 치명타입니다. 한때는 도시의 불빛이었지만 지금은 냄새나는 공간으로 인식되는 모텔. 그 몰락의 이유는 단순히 돈이 아닙니다. 이제는 운영의 구조 자체가 시대와 맞지 않기 때문이죠. 요즘 모텔 가보신 적 있나요? 입구를 들어서자마자 풍기는 그 특유의 방향제 냄새. 아, 여긴 좀 아닌데. 이 한순간의 인상으로 손님은 떠납니다. 세상은 변했지만 많은 모텔은 여전히 이십 년 전 방식을 고수하고 있죠. 오후 세 시에 들어가 여유를 즐기려는 젊은 여행객, 밤 십 시부터 입실 가능한 운영 방식. 이미 시대와 여행자의 라이프 스타일이 완전히 어긋났습니다.
결국 소비자는 떠났고 남은 건 빚과 인건비, 그리고 사람 문제뿐입니다. 일. 변화의 흐름, 자본 없는 자는 따라갈 수 없다. 요즘 트렌드, 리노베이션 스테이가 뜨고 있습니다. 낡은 여관을 수억 원 투자해 하이엔드 숙소로 재탄생시키는 사업. 하지만 현실은 냉정하죠. 대부분의 모텔 사장님들은 자본도 기획력도 부족합니다. 새 옷을 입을 돈이 없어 그저 예전 방식 그대로 버티는 중입니다. 이. 냄새는 감정이다. 청결하지 않다는 신호. 엠지세대에게 냄새는 곧 신뢰도입니다. 방향제 냄새, 습한 곰팡이 냄새, 묵은 담배 냄새. 냄새 하나가 리뷰 한 줄보다 매출에 더 큰 타격을 주는 시대. 다섯 개 훅보다 냄새 한 번이 더 무섭다. 삼. 운영구조의 충돌, 입실 시간, 여행 패턴과 불일치. 모텔은 여전히 대실 숙박 중심입니다. 숙박 입실은 밤 구백십 시 이후. 하지만 요즘 여행객은 오후 삼 시에 들어가 쉬고 저녁을 즐긴다를 원합니다. 같은 가격이라면 당연히 오후부터 머물 수 있는 호텔, 게스트하우스, 에어비앤비로 이동합니다. 사. 경기 침체, 인건비 폭등. 지갑이 얇아지면 가장 먼저 줄이는 건 여행 유흥비. 게다가 인건비는 폭증했습니다. 최저시급 사 대 보험 일 인당 월 삼십팔만 사백만 원. 프런트 청소 관리까지 고려하면 매출의 절반 이상이 인건비. 그뿐만이 아닙니다. 직원 관리도 리스크가 됩니다. 고의 사고 후 산재 청구, 비품절도 무단결근. 결국 사장님들은 말하죠. 차라리 사람 없이 운영하고 싶어요. 오. 생존 해법 무인화. 그래서 등장한 생존 전략이 무인 시스템. 키오스크로 예약 체크인 결제. 화상통화로 원격 응대. 인건비 절감, 인력 스트레스 감소. 이제 모텔의 프런트는 사람이 아닌 기계입니다. 육. 생존 해법 부가 매출. 숙박비만으로는 버티기 어려운 시대. 최근엔 부가 매출 모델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일회용 어메니티 유상 판매 원가 천 원, 이천 원. 월 백만 원 이상 추가 수익 가능. 이른바 티켓 마케팅, 작은 매출이지만 모이면 생존의 숨통이 됩니다. 체크리스트 기반 리모델링. 냄새 제거 조명 향기 침구 벽면. 감성 청결 휴식 콘셉트로 단장. 운영 구조 조정. 오후 입실 가능한 체크인 플랜 도입. 숙박보다 하루 여행형 패키지 구성. 무인화 시스템 도입. 키오스크 씨씨티브이 원격 관리. 초기 비용은 들지만 인건비 절감 효과 즉각적. 부가 매출 설계. 어메니티 유상화. 객실 내 미니바, 간단 간식 자판기. 향초 룸스프레이 등 체험형 굿즈 판매. 도시의 밤을 밝혔던 네온사인, 이젠 꺼져가는 불빛이 되었습니다. 삼만 개를 넘게 빛나던 모텔의 간판들. 지금은 절반 이상이 사라졌습니다. 한때 도시의 낭만, 청춘의 은신처, 샐러리맨의 피난처였던 모텔. 이제 그곳엔 유령의 적막만이 흐릅니다. 이천십이 년 전국 이만 오천 개, 이천이십삼 년 만 개 후반대, 십 년 만에 절반 이상이 지도에서 사라진 업종. 서울의 모텔이 줄어드는 사이 게스트하우스와 펜션은 두 배 이상 늘었습니다.
이는 곧 수요의 이동을 의미합니다. 도시의 모텔은 젊은이들이 떠났고 지방의 모텔은 인구가 사라졌습니다. 손님도 희망도 그리고 추억도 함께 떠났습니다. 일. 새로운 수익 모델 경험을 판매하라. 요즘 숙박업계의 생존 공식은 체험 상품화입니다. 고객이 머무는 동안 사용한 고급 가운, 침구, 향 좋은 어메니티를 직접 구매할 수 있는 판매 채널을 연동합니다. 숙박 경험을 곧바로 상품 판매로 연결시키는 전략. 단 전제는 하나. 남들보다 월등히 좋은 품질. 좋아야 팔린다. 이 간단한 진리가 이제 모텔 생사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이. 지방 모텔의 현실 사라지는 공간들. 서울은 그나마 변화의 여지가 있지만 지방은 다릅니다. 인구가 줄고 여행객이 끊기고 상권이 무너지면서 모텔촌은 유령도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낡은 간판은 손님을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폐업 안내문을 걸기 위한 마지막 흔적입니다. 삼. 역설 끝났다고? 오히려 기회다. 그런데 역설적인 통계가 있습니다. 서울 강남 모텔. 건물가 백팔십억 이백억. 객단가 오십육만 원. 효율성 저조. 반면 일부 지방 알짜 상권은 건물가 저렴. 객단가 팔백십만 원. 회전율 높음. 부동산 가치도 최근 몇 년간 이 배 상승. 즉 지방 모텔 죽었다는 공식은 틀렸습니다. 분석 없는 투자 실패, 상권 기반 선별 투자 기회. 사. 남은 길 운영이 아닌 재개발. 하지만 이 기회는 소수의 투자자에게만 열려 있습니다. 대다수 낡은 모텔의 운명은 재개발입니다. 예전엔 수익형 부동산이었지만 이제는 평당 몇백만 원짜리 땅일 뿐이죠. 숙박업 수익 부동산 개발 차익. 그래서 개발자들은 리모델링이 아닌 철거를 택합니다. 모텔의 간판이 사라지고 그 자리에 오피스텔이 세워지는 이유입니다. 체험형 숙박 판매형 구조 전환. 숙소에서 사용한 제품을 구매로 연결. 고품질 침구향기 가운 쇼핑몰 연계. 지방 투자 상권 분석 필수. 관광지 유입 데이터, 주말 객실 회전율, 교통망 접근성으로 필터링. 리모델링 vs 재개발 의사결정 기준. 토지가치 영업가치 매각 오개발. 객단가 인건비 운영 지속. 냉정한 현실. 모텔은 사라지는 업종이 아니라 잊혀지는 업종이다. 건물이 낡는 건 시간 문제지만 사람들의 기억에서 사라지는 건 영원입니다. 지금 변화하지 않으면 그 불빛은 다시 켜지지 않을 것입니다. 숙박 경험 상품 판매의 기회. 지방 선택과 집중, 틈새 상권 존재. 낡은 모텔 리모델링 오재개발 양극화. 진짜 소멸은 망함이 아니라 망각. 도시의 욕망을 품었던 공간 모텔. 이젠 그 이름마저 낡은 단어가 되었습니다. 꺼져버린 네온사인. 그 자리를 대신할 새로운 불빛은 무엇이 될까요? 어쩌면 진짜 무서운 건 건물이 낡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완전히 지워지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이 기억하는 모텔은 어떤 모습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 시절의 불빛을 함께 기억합시다.